지금은 오전 일곱 시 오십삼 분 성판악을 출발합니다. 한라산 백록담을 향해.
예, 예약하신 거 보여주세요. 따로따로 있, 개별로 있습니다.
예?
예.
아, 여기는 삼나무 숲이네요. 잠깐. 여기가 속밭 대피소네요. 첫 번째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한라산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조릿대입니다. 야, 조릿대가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온 산을 다 덮어버렸네. 사라오름, 이게 갈림길이네 이게.
사라오름 전망대에 사진만.
그러니까 사라오름을 갔다 오겠습니다.
엄청 많이 셨나 엄마? 어? 야, 그럼 여기 있네. 전망대. 이거나 보고 가자. 전망대 사십 분. 아니 이거 이거 전망대래.
분화구까지 육백 미터만 가면 되네.
가야지. 예. 집 달래 그냥.
아,
동영상 간다니까 뭔 소리로.
사라오름을 가자. 야, 사라오름이네. 이게 예전에 분화구였지 않을까요? 예? 물이 제주도가 가물었는지 물이 얼마 없네요 이게. 그러니까 예전엔 여기까지 꽉 찼었는데, 아, 한라산 올라가는 부분이 보이네. 정상은.
야, 사라오름 여기 전망대인데
여기 날씨가 왔다 갔다
이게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저기 서귀포 방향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까 보니까
야,
네. 올라가는 사람들 보여요.
주목, 주목나무 같은데요. 이게 와, 다 죽었네요. 보니까 곳곳에 다 말라가지고 왜 이러죠? 이런 현상이 나지? 곳곳에 다 죽었네요. 무슨 병이 돌았나봐. 응? 곳곳에 다 죽었어요. 이게 주목인지 비자나무인지 모르겠는데 다 죽었네. 곳곳에 지금 있죠? 다 죽었어요. 이게 왜 그러지? 진달래밭 대피소네요. 아,
여기 앉을까?
음. 진달래 대피소를 통과합니다. 진달래밭 대피소.
공원 전 구역은 음주, 흡연, 쓰레기 투기, 성적 시 자연공원법 의거 고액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탐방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반드시 유의하시어 즐겁고 안전한 산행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네. 아, 막바지가 힘드네요. 아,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사람들 많네요, 정상에. 오늘은 평일인데도 많네요.
백록담.
또 맑아졌네.
네, 삼각봉이 대피소. 사람들이 막 먹네. 점심 때니까. 아, 여기 화장실이고. 이제 다리가 가파른 다리가 나왔네요. 조심해야 되겠다. 내려가는 길은 뛰어내려야 되겠다. 야, 가파른 다리. 야, 그리고 계곡은 완전히 물이 하나도 없네요. 제주도에 비가 좀 와야 될 것 같은데. 야, 계곡을 건너네요. 물이 거의 없네, 계곡에. 옛날에 있던 물이.
아유, 계곡이. 이게 계곡을 또 하나 걷네요. 이게 물이 조금 있긴 있는데 거의 뭐 흐르질 않네. 드디어 관음사 입구에 도착했네요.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아, 딱 세 시에 도착했네. 세 시. 아, 저서 아침 오전에 일곱 시, 여덟 시쯤에 출발했으니까, 아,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렸네요. 십구 킬로미터. 근데 이게, 아, 전기 충전해 가지고 간다고 하네요. 이게 고치고 있네. 신비의 도래네요. 여기가 도깨비 도로라고 하는데, 내리막길에 차를 세우면 당연히 내려갈 차가 신기하게도 올라가, 올라간다고 하네요. 아, 이게 약간 착시현상이라고 하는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보면은 여기가 오르막길이잖아요, 지금. 예. 근데 오르막길인데 지금 여기다 차를 세우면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간다고 한다는 거네요.